할렐루야. 주일 후 셋째 날 수요일입니다. 정말 강물 같은 주의 은혜가 여러분 가정 가정 속에 가득해서 눈물 대신 기쁨을, 근심 대신 찬송을, 두려움 대신 평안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새 생명을 주시고 새 날을 주셨으니 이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채우사 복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입술이 오늘도 하루 종일 찬송과 감사를 주께 드리는 산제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뵈지 않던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정에 듣던 말씀, 평생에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여 주신 또 말씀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평생에 듣던 말씀, 평생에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또 들려주시오. 오늘 함께 묵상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 편 일 절로 팔 절 말씀 되겠습니다. 먼저 시편 팔 편, 아, 삼 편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합독하며 묵상하길 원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시는 묵상의 내용은 대적이 늘 많다는 것이고, 그 대적은 오늘도 영적 조롱자입니다. 하나님이 계심 보여줘. 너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왜 그 모양 그 꼴이니? 네가 하나님을 믿으면 나보다 잘 돼야 되지 않아? 나보다 힘이 많아야 되지 않아? 너 꼬락서니를 보니 네가 믿는 하나님 없는 하나님이야. 그 하나님은 너를 구원하지 못하는 분이야. 참 비참하죠. 세상의 크기 앞에서 무너지는 믿음의 옹졸한 말입니다. 여러분 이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근데요, 아, 다윗은 압살롬에게 지금 쫓겨날 때 하는 말이거든요. 고백이거든요. 넌 아들한테도 지니? 네 아들이 네 후궁들을 대낮에 다 겁탈해서 네 수모를 다 드러냈대. 시므이, 시므이가 저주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다윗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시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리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아, 이렇게 영적인 옹졸함, 영적인 수모, 세상적으로 보기에 한없이 작아지고 추해진 다윗, 그 세상이 대적하는 그 비아냥 속에서 다윗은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주는 나의 방패십니다. 주는 내 영광이십니다. 내 머리를 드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내가 이 시간 부르짖어 기도하오리니 성산, 예루살렘, 모리아산, 하나님을 만난 그 땅, 하나님 응답하신 그 땅 되게 하옵소서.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일 절에서 사 절에서 찾을 수 있는 영적인 원리와 적용을 살펴봅시다. 첫 번째, 대적이 많습니다. 편할 날 없습니다. 그리고 대적들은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송두리째 근간을 흔들습니다. 너 그렇게 기도했는데, 너 그렇게 헌신했는데 도대체 너에게 남은 게 뭐가 있니? 이렇게 물을 때 나도 고백할랍니다. 네가 보기에는 지금 내 모습이 추하고 옹졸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방패다. 하나님 내 영광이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 들어주실 거야. 선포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내가 낮아질지 몰라도, 지금은 내가 추해질지 몰라도, 지금은 내가 세상 앞에 비아냥거리가 될지 몰라도 때가 되면 나를 높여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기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은 방패가 되어주시고 영광이 되어주시고 내 머리를 들어주시는 여호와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기도 시간에 집중해서 이 연약함을 놓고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로 팔 절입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어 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들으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 참 다윗이 부럽네요. 다윗은요, 세상적으로 봐서는 수치를 그거 다 망한 거 아닙니까? 아들이 반란을 일으켜 왕도 모든 통치권도 다 뺏겼잖아요. 후궁까지도 겁탈해버렸잖아요. 이게 자식입니까? 믿음으로 산 사람의 자식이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그리고 그 자식이 어떻게 애비를 이렇게 처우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고백해요. 다윗은 뭐라고요? 잠잘 때도 여호와는 나를 붙들어 주셨다. 자, 이 위기인데 쫄딱 망했는데 거기서 하나님은 나를 잠잘 때도 붙들어 줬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방패라. 압살롬한테 죽을 수 있었어요. 그러나 잠잘 때도 하나님이 무방비 상태에도 무의식 속에서도 내가 어떻게 조치를 취할 수 없을 때도 하나님은 나를 붙들어 주셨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원수의 뺨과 이를 꺾으시라. 다윗은 절대로 자기가 결정권자도 아니요 심판권자도 아니에요. 결정권과 심판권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도다. 할렐루야. 구원은 여호와께 있도다. 내가 가지고 있는 스펙이 나를 구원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인맥이 나를 구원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나를 따라서 같이 저주의 길을 가고 있는 이 의리 있는 사람들이 나의 구원이 아니고 나의 구원은 여호와께 있도다. 그래서요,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영적인 원리는 망할 때 오히려 저 깊은 곳에서도 나를 실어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나의 방패요 나의 영광이요 내 머리를 드시는 분, 땅에 떨어져 봐야 그분이 그런 분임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역설적이죠. 그리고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적용을 해봤어요. 오늘 큐티를 마치자마자 한 시간 동안 구원의 하나님을 좀 찬양하자. 그리고 기도하자.
그리고 실패 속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하자. 그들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영광이 되어주시고 머리를 들어달라. 참 멋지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적인 원리와 기도를 가지고 적용을 가지고 기도 제목을 만들어 봤어요. 대적의 수만큼 기도의 수를 늘리자. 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방패 되시고 영광 되시고 내 머리를 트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을 꿇자. 새 영을 주사 살처럼 부드러운 우리 모두 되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평화 통일을 주사 세계 선교화의 교두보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적의 수만큼 기도의 수도 늘리게 하시고 대적의 압박만큼 기도의 강도도 높이게 하시고 대적의 매몰참처럼 기도도 매몰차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영적 반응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특별히 온 성도들에게 기도의 영을 물붓듯 부사 기도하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심령을 갖게 하옵소서. 전염병을 완전히 퇴치시키셔서 공교육, 공예배가 회복되는 다음 세대의 축복의 땅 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교회를 업신여기지 못하도록 교회가 모든 전염병 방역에 최첨단을 걷게 하옵소서. 민족의 평화 통일을 주사 세계 선교화의 교두보가 되게 하옵시고 새 영을 주사 살처럼 부드러운 옥토밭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오늘도 강팍한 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게으른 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붙들어 깨어 주 앞에 기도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결단의 찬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아멘. 기도의 영으로 충만해서 인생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는 권세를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샬롬.